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다이어트 주치 닥터 광사부 이광균 원장입니다. 오늘은 비만과 고혈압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고혈압이란 수축기 혈압 140, 그리고 이완기 혈압이 90 이상일 때를 고혈압이라고 합니다. 우선 고혈압의 원인이 뭘까요? 고혈압의 원인은 이 혈관의 압력이 올라가서 수축기와 이완기 혈압이 모두 올라가는 것을 말합니다. 이 혈관의 압력은 그러면 왜 올라갈까요? 심장이 짜주는 압력이 혈관에 전달되어서 이 생기는 혈압이, 이 압력이 바로 혈압인데, 혈관의 탄력도가 떨어지면 심장의 압력이 고스란히 혈관에 영향을 주어서 이 혈압이 상승하는 것이겠죠. 즉 수축기 때의 압력을 혈관이 그대로 받아들이게 되니까 이것이 바로 혈압이 상승되는 주 원인입니다. 즉 동맥경화가 이 혈압의 주 원인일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비만과 고혈압의 연관성, 또 비만이 되면 왜 고혈압이 잘 생길까 하는 원인이 궁금증으로 남죠. 비만의 경우 잉여 에너지로 인해서 혈액 속에 지질 성분이 많이 돌아다니는데요. 이 혈액 속에 기름기인 지질 성분이 바로 이 동맥경화를 일으킵니다. 이 지질 성분이 어떻게 동맥경화를 일으키느냐, 조금 더 쉽게 한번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이렇게 정상 혈관이 있는데 지질 성분이 이 혈액 속에 많이 떠다니다 보면 이 안쪽에 내피 쪽에 이 지질이 쌓이게 되고, 지질이 점점 점점 두꺼워지면 딱딱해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이 딱딱해지는 현상이 바로 이 동맥경화고, 동맥경화가 진행이 되면 혈전과 같은 이러한 피떡 같은 것들이 잘 붙게 되어서 이 피떡이 붙은 다음에 떨어져 나가는 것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의 기전이 되겠습니다. 또 혈압은 우리 몸속에 이 물의 양으로도 영향을 받는데요. 소금기가 들어가면 물 분자가 몸속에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혈압이 상승됩니다. 따라서 혈압약 중에는 이뇨제 계통의 혈압약이 있는 것입니다. 비만 환자들의 경우 공통점은 짜고 자극적인 음식, 즉 나트륨이 많이 함유된 음식을 과다 섭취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나트륨의 과다 섭취는 혈압을 또 상승시켜서 고혈압이 생기는 주 원인이 됩니다. 비만을 질병으로 보는 이유는 이러하듯이 비만으로 인해서 직접적으로 대사증후군 중에 하나인 혈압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비만형 혈압이 있는 분들은 혈압 관리와 동시에 비만을 같이 치료하여야 원인을 치료하고 혈압약을 줄이거나 끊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